자, 그래프 나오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도 긴장하시는데요. 혹시 오히려 그래프가 나오는 문제, 그래프 해석만 할 줄 알면 계산도 간단하고 쉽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방정식의 해라는 것의 의미를 기억하세요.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그것의 의미가 뭔지를 생각하시면 된다, 이제. 자, 방정식 누구죠? fx-gx는 0의 해라는 것의 의미. 자, 방정식의 모양을 좀 바꿀까요? 요렇게요. 자, 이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래프 누구? 그래프 y는 fx하고 y는 gx의 교점을 구하라고 하면은요. 그렇죠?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래프의 해를, 자, 여기 뭐 있죠? 그래프의 교점을 구하라고 하면 여러분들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프 교점을 구하라면 이 그래프식하고 이 그래프식을 연립해서 요렇게 연립을 하지 않습니까? 그걸 정리한 게 이거잖아요. 결국 방정식의 해라고 하는 것을 그래프의 교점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야 돼요. 방정식의 해가 바로 그래프의 교점이고 교점이 바로 방정식의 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교점 구하러 가시면 되잖아요. 그림에서 교점이 보이시나요? 교점이 어디에 있나요? 교점 보이세요? 교점이 여기하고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그죠? 다 구하셨어요. 교점의 x값이 바로 해인 거죠. 그래서 그래프의 교점은 교점 중에서 x값이 마이너스 2가 되고요. x값이 뭐가 돼요? 4가 되죠. 그것이 바로 교점의 x값이요. 교점의 x값. 그것이 바로 방정식의 해가 되겠다. 근데 그들의 합을 구하라고 하니까 정답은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